네, 그 영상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뭐 한두 명이라도 보니까 다행입니다. 맞죠? 네, 어, 확인할게요. 답 일단 오 번이고요. 네, 삼삼이의 법칙이 깨진 것 같습니다. 맞죠? 네, 삼삼이의 법칙. 어, 일단 그런 거 필요 없고요. 해석하면서 가야 되겠죠. 확인할게요. When I was younger, 내가 어렸을 때 my mom, my room was always a mess. mess에 밑줄 그어보자. 뭘 것 같아? 내가 어렸을 때 항상 내 방은 어땠을까?
더러워.
엉망이야. 네, 더러워. 항상 엉망이었습니다. 니네 방도 마찬가지겠지요. 누가 치우자? 자기 방 자기가 치운다. 손. 우와, 진짜? 다? 정말? 치우는 거 맞니?
책상만 치워요.
책상만 치워요. 자, 갑니다. My mother was always trying to get me to straighten it up. 자, 이때 중요한 문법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always 뜻이 뭐예요?
항상.
원래 항상이라는 거는 현재 시제와 같이 잘 쓰이는데 이 아이가 진행하고 같이 딱 나오게 되면 불만족이야. 불평이야. 아, 걔는 맨날 저거만 하고 있어. 쟤는 맨날 게임만 해. 쟤는 맨날 쳐자. 뭐 이런 거잖아. 그래서 엄마는 항상 나한테 이렇게 잔소리를 해. 됐지? 그래서 얘는 현재 진행과 always가 같이 쓰면 약간 불평. 됐죠? 뉘앙스 두 번째 문법. Get 밑줄 그어보세요. Get이 원래 뜻이 뭐냐면요. 뒤에 목적어 to 부정사가 나옵니다. 얘는 사역동사와 의미가 같아요. 뭐 굳이 얘기하자면 have를 쓰게 되면 목적어 뒤에 to 쓰면 안 되죠. 그리고 동사 원형 나오죠. 근데 get은 시키다 의미가 맞는데 얘는 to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get me to 할 때 이놈의 동그라미 꼭 치셔야 돼요. 됐니? Straighten it up 밑줄 같이 그어볼게. 아, 문법 되게 중요한 게 많이 나오네 이거, 그죠? It은 여기서는 사실은 방이라고 하면 되고요. Straighten up이 이제 정리하다. 그래서 나한테 정리하라고 시키려고 항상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하면서? Telling me 분사구문이야. 끊어. 뭐뭐 하면서죠? 말씀하시면서. 나에게 말씀하면서. 자, 뭐라고 말씀하시죠? Go clean your room. 야, 방에 청소하러 좀 가. 청소 좀 해. 아씨. 됐지?
가서 방 치워 뭐 이런 거잖아. 많이 듣죠? 그죠? 선생님은 선생님이 다 합니다. 우리 집. 네. 아, 안 됩니다. 더 이상 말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난 소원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딱 퇴근할, 아니 출근할 때 싹 정리해놓고 가거든. 깨끗하게, 진짜 깨끗하게 정리해놓고 가거든. 근데 퇴근해서 왔을 때 그대로 있으면 정말 좋겠어. 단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오죽했으면 요즘 사진 찍고 있어요. 사진 찍어갖고요. 가기 전에 제발 원상복귀 좀 해주면 안 될까? 그럼 집에 가면 뭐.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애 둘 키우기 때문에. 이 인정은 하는데, 자, 어쨌든 이거 우리 와이프는 안 보겠죠? 절대 안 보겠죠, 그죠? 네. 갑니다. I resist 밑줄 그어볼게. 저항하다야. 항상 이러고 싶잖아. 엄마 말씀을 저항하고 싶죠. I resist her at every opportunity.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엄마 말에 저항합니다. 나는 그때마다 every opportunity 뭐 그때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대들죠. I hate 이제 나옵니다. To 동그라미 칩니다. 일 번 A번은요. To 부정사 뒤에 여기서는 hate는 보통 우리가 뭐가 나오냐면 저기 바람둥이 동사 있잖아요. to 부정사 ing 둘 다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to 뒤에 동사 원형 나올까 versus be pp 나올까 이거였잖아, 문제. 그럼 얘는 무슨 문제니? 수동태지. 얘들아, 수동태 옛날에 할 때 선생님이 맨날 가르쳐 준 거 있어. 기억나는 사람? 하느냐 당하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건 문법 시간에 진짜 많이 했죠. 하느냐 당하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지? 뭐 구분해야 되니? 주어. 나는 말할까 아니면 들을까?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말할까? 무엇을 해야 할지를 들을까? 나는 싫어해. 방금 엄마 잔소리 어떤 거 Go clean your room. 가서 방 치워! 됐지? 이렇게 자기가 말하는 것을 싫어할까? 듣는 것을 싫어할까? 그래서 be told. Be told는 듣다 의미인데 listen하고는 완전 다르죠. listen은 내가 의도적으로, 그죠? 원하는 걸 듣는 거고. 맞니? 음악을 듣다 할 때 be told 적으면 안 돼. 뭔지 알겠니? 음악 듣다 할 때는 be told 적으면 안 돼요. be told는 그냥 내가 어, 억지로 듣는 거야, 억지로. 됐어? 잔소리를 내가 녹음시켜서 엄마의 잔소리 와 이러면서 듣진 않잖아. 맞니? 이해할게.
I was determined to have my room the way I wanted it. 어, 이거 determined는 원래 결심하다인데, 그러니까 여기서는 단호하게, 뭐 단호히, 단호하게 결심하다. To have my room, 내 방을 두기로, 내 방을 가지기로. 내가 그것을 원하는 방식, 내가 원하는 그 방식 그대로 내 방을 가지기로 단호히 결심했다. 됐니? 이거는 해석이 좀 그렇죠. 그래서 나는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 방을, 내 방에 있기를 좀 단호히 결심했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죠? 어떻게 한 거야? 엄마가 치워! 했는데 그냥 음, 내 방이야. 그치? 끝장날라 우재야. 어이구, B번 갑니다. Because 쓸 거, whether 쓸 거 나왔네요. 네. Because 뜻이 뭐예요? 때문에. Whether는요? 인지 아닌지 형광펜 칠게요. Or not. Was 앞에서 끊었어요. 일단 because는 보통 우리가 무슨 절이죠? 네, 부사절이죠. 그래서 because 뒤에는요, 보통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면 콤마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맞죠? Whether는요? 인지 아닌지는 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얘가 주어 동사가 나오잖아요. 그럼 얘는 동사가 바로 나올 수 있어요. 형광펜 이렇게 끼워 드릴게요. Whether는 주어가 될 수 있습니다. Whether 자체가 아니라 whether 주어 동사, 즉 whether를 포함한 절 있죠. 그죠? 이걸 명사절이라고 그래요. 근데 because는 주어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부사절이기 때문에. 됐죠? 간혹 가다가 나중에 보면 고등학교 삼 학년들 뭐 이렇게 수능 특강 같은 거 딱 보면 그게 아닌 경우도 있어. 알겠어? 그건 나중이야. 근데 일단은 이렇게 외워놔. 그래서 because로 시작하면 무조건 뭐가 나온다? 콤마가 나오고 동사, 주어 동사가 다시 나와야 돼. 알겠니? Whether가 있으면요. 얘는 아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콤마 없이, 그죠? 동사가 몇 개 나오죠? 두 개 나옵니다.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어줘야 돼요. 실제로 둘 다 동사는 두 개 나오지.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어주면 돼. 그러면 그 앞에 형태가 어떻게 지금 나와 있는 거에 따라서 얘가 명사절인지 부사절인지 판단할 수 있어. 그 문제야. 확인해보자. Because 쓰면 콤마 있어야 되는데 있어 없어? 없네. Whether 썼습니다. 주어 표시하세요. I actually like 동사 됐죠? Living in a messy room or not. 됐니? 뒤에 was 나왔죠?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아, 이게 진짜 동사네. 이게 첫 번째 동사거든요. 첫 번째 동사를 지나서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었어요. 명사절이네요. whether죠. 해석 다시. Whether 뜻이 뭐라고요? 자, 해석합니다. 잘 들으세요. 내가 엉망인 방에 사는 것을 좋아하는지 아닌지는, 내가 실제로 진짜로 내가 엉망인 방에 사는 걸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 거는 was another subject altogether. 전적으로 다른 문제. Altogether 전적으로 다른 주제인데 여기서는 그냥 문제라고 하세요. 예, 완전, 완전 다른 문제야. 뭐 다른 주제라고. 아, 주제라 해도 되겠다, 그지? 야, 전적으로 다른 주제야. 그지? 얘 분명히 사춘기야, 그지? 엄마 말에 되게 반항하려고 하는 거야. 또 엄마가 또 이런다? 야, 냅둬, 냅둬, 냅둬. 아, 네 맘대로 해. 그럼 또 치운대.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아? 아, 있지 않아? 얘들아, 진짜 나 어렸을 때 그랬거든? 봐봐. 숙제를 좀 했어요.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와가지고 야, 공부해! 이러면 갑자기 하기 싫어.
하고 있나?
하고 있는데 하라고 진짜. 아, 그런 그런 거 있어. 내가 지금 막 하려고 그랬거든? 진짜 막 하려고 그랬거든? 자, 이제 책을 딱 펴려고 하는데 갑자기 책 펴! 너무 싫다. 그지? 어이씨, 하려고 그래. 그지? 안 그래? 인정. 그지? 근데 이거 봐봐. 놀고 있는데 더 놀아. 그럼 뭐 감사하지.
네? 네.
그런 거 아니야? 어, 게임하고 있는데 야, 한 시간 더 해. 오, 감사합니다. 그지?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 갈게요. 자, 어쨌든 B번까지 설명 끝. 갈게요. I never stop to think about the benefit of having a clean room. 오호. Stop 뒤에 to 나왔네. 밑줄 그어보자. 자, stop 뒤에 to는 무슨 뜻이에요? 네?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생각하기 위해 멈춰본 적이 없다. 맞지? I never stopped. 됐니? 난 한 번도 멈춰본 적이 없는데 생각하기 위해서 뭘? About the benefits. 이익이죠. 이점이죠.
Having a clean room. 깨끗한 방을 가지는 것에 대한 이점을 생각하기 위해서 멈춰본 적이 결코 없어요. To me, 나에게는 it was more important to get my own way. 내 방식대로가 더 중요합니다. 됐죠? To get my own way. 스스로의 방식을 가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진짜 사춘기 맞네. 등짝 스매싱 열 대 맞아야겠다. 그죠? 어? 아닌가요? 어, 선생님도 이제 약간 이제 네, 꼰대가 돼서. 됐니? 뒤할게. And my mother, alike like most other parents. 아, 이거 예전에 나온 적이 있는데 간만에 나왔습니다. C번. 필기 이렇게 할게요. 보통 우리가 형용사의 능력이 어떤 게 있어요?
명사.
네, 명사를 수식하거나 두 번째, 보어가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는 두 가지 능력. 첫 번째는 뭐냐면 명사 수식. 두 번째는 보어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별표 하나 딱 칠게요. a가 붙어 있는 형용사는요, 특이점이 있어요. 얘는 보어만 가능. 일단 조금 더 있어. 사실은 이것만 있는 거 아니야. 알겠어? 이게 문법적인 걸 파고들 수가 없어서 여기 나오는 간단한 것만 얘기해 줄게. 알겠어? 그래서 봐봐. 보통 우리가 형용사가 명사 앞에서 나오잖아. 맞니? 자, 그러면 a가 붙어있는 형용사는 보어만 가능. 다시 말해서 명사 수식을 못한다는 얘기지. 맞지? 그래서 이거 이렇게 구분하면 돼. a가 있느냐. 자, 이거 alike거나 like거나. 됐지? 요렇게 볼 때는 asleep이거나 sleeping이거나. 됐지? alive거나 living이거나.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이렇게 될 때는 뒤에 명사 있니? 이거 명사 맞지? 그자? 이 명사 맞으면요, a가 붙은 게 못 와요. 뭔지 알겠어요? 그럼 뭐만 되니? like만 되지? 뭐처럼. Alike는 닮은의 뜻이거든. 그래서 얘는 a가 있는 형용사는 보어만 가능하기 때문에 a가 이렇게 나오는 게 어떤 거냐면 아까 말했던 asleep, 뭐 alike, 뭐 aware, awake, afraid 등등등. 얘 뒤 명사 나와 있지? 그럼 안 돼. 얘 뒤에 나올 수 있는 거는 보통 뭐 전치사라든지, 됐지? 이렇게 나와 있다. 그래서 요거는 요 뒤에 플러스 명사 나와 있으면 틀립니다. 자, 그럼 볼게요. 다른 부모님들과 같이 내 엄마는요, did not get me to realize the benefit of myself for myself.
그러니까 혼자의 이름으로 스스로 그러한 이점을 깨닫도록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get 또 나왔잖아요. 대신에 she decided on lecturing. 강의를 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때 이 강의는 어떤 의미일까요? 잔소리요. 잔소리를 시작하십니다. 됐죠? 그러면 니네들은 이제 버릇되니까 뭐가 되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응, 안 들려. 그지? 안 들려. 점점 우리 아들내미도 약간 그런 게 좀 보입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올라가거든요. 잔소리 하잖아요. 안 들려. 안 들려. 네. 자, 어쨌든 여기까지.